눈 다, 눈도 다 물었어. 장갑 껴. 안 돼, 안 돼. 아, 와, 이거 못하겠다, 일단.
오빠!
와.
왜 그래요, 물고리?
야, 갑자기 뭔 일이야, 이게.
아, 나 너무 손 시려.
You keep me coming back for more, but I can feel it, you're not sure. I never had a love like this before, so hear me out now. I'll say it, I'll say it just once more. Nobody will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I treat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I'm truly madly ready. So let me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Nobody will love you, I love you like I do. And nobody will treat you, I treat you like I do. Whenever you need me, I'm truly madly ready.
체크! 팩가방.
팩가방을 빼려면 <laughs> 이거를 다 빼야 돼. 다시. 잠깐 다 빼.
이건 뭐야? 아, 저거구나. 밑에 포장이 그렇게 큰 게 아닌데?
아, 아니, 크긴 크구나, 근데. 왜냐면 이 나무까지 걸려서 조금 더 나가야겠다. 이렇게 됐어. 딱이다.
이거 뭐 이렇게 잡으니까 이게 편하잖아. 폴대를 먼저 끼고 팩을 끼자.
어. 근데? 하나도 똑같아.
떴어?
어.
어? 잘 껴지네, 여기서?
이렇게 낄까? 어?
여기선 잘 껴져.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끼자고.
이거.
토끼가 좀 몇 마리가 돌아다녀서 토끼요?
그, 아, 그거 토끼 구멍인가 보다, 그럼.
그러면 토끼 몇 마리가 돌아다니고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이 안으로 들어갈까 봐.
네.
아.
어, 오빠다. 그렇지.
그게 팔걸이에 그게 있어.
엄마 다리가 너무 시려워.
유미수 꼬집 뭐가? 아, 따가. 그거 양말 신으라고 얼른. 김소희 왜.
근데
소희야, 나와.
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소희야. 빨리 나와봐.
그치 엄마, 내일 여기 와서 자?
내일 모레.
내일 뭐해? 내일 뭐해가 어째요?
응?
응? 손으로 말 손으로 세워줘.
우리 집에서 오늘 자고 내일 자고 올 거야.
두고 자고?
어? 자고 올 거야.
나가? 아, 야,
여기에 십 미터가 오다.
야미다.
아, 나 그럼 전기 잘못 들어왔네? 어머, 나 선 저 다 걸, 어머.
네.
나 그럼 선 다, 다시, 다시 연결해야 돼.
무슨 소리지? 한번 보고 뭐가 볼까? 어머,
원래. 플라이 쳐야 돼. 누나.
아.
오, 엄마 온다 갑자기? 왜?
눈 다, 눈도 다 물었어. 장갑 껴. 안 돼, 안 돼. 우와.
갑자기 본다고 이렇게?
이거 다, 다 날렸어.
어?
다 떴어. 우와, 이거 어떻게. 와, 장난 아니네. 갑자기 이렇게 막 쏟아지냐. 와. 장갑 왜 안 껴?
어, 나 너무 손 시려.
가, 뭐 했어? 아. 와, 이거 어떻게 또, 또. 요 용품들.
오빠!
와.
왜 그래요, 몰골이?
야, 갑자기 뭔 일이야, 이게.
이게, 어, 나 너무 손 시려.
팬히터 키자. 저, 기름 좀 들어있지 않나?
어, 있을 거야, 살짝.
아, 아까 조금 안 올 때 얼른 해놓고 할걸. 이거 눈 다 들이쳤어, 이거 어떡해. 와.
집에 어떻게 가?
가는 거 둘째 치고 이거 세팅 마무리.
털어, 오빠가 털어야 되겠다.
멘붕 왔는데?
장갑 끼라니까.
플라이 잠깐 그 빨리 피자고 했을 때 피길 잘했다.
갖다 줘요.
야, 야, 잠깐만.
어, 여기 있네. 야, 소희야.
잡아, 잡아.
소희야. 소희야, 직접 갖다 줘요가 무슨 말이야. 너가 갖고 와야지, 네 거를.
잡아줘, 갖다 줘.
잠바 여기 있잖아. 와, 오. 우와. 오빠 눈 봐.
이거 불 밝기가 줄여놨나 그때?
몰라? 커서 켜봐.
어, 이제 화네.
이 안에만 정리하면 돼. 어, 자, 이게. 여기도 오빠 정리 끝.
이거 슬라이드 폴대에 암마건. <laughs> 암마건 해갖고 이거 등 이런데 안마하는 건데 이렇게 꽂혀.
우리 대단한 거야.
받침대. 야, 공이나 이런 거 해도 되긴 하는데.
응, 당연하지.
어, 이렇게 받침대. 요 사이에 폴대가 있었고 폴대를 지금 요렇게 사이로 쏙 들어가서.
당신 아까 눈 치워서 그러지?
어, 팬이 더 껐지?
어, 내가 껐어.
확실히 껐지?
이 앞에 타프 그거 입구용 타프를 쳐놓으면 어, 쳐야 되겠다, 내일 모레.
앞에 요렇게. 어. 저희 지금 장박 텐트 설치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아, 오늘 눈 소식이 있었는데 중간에 막 눈 보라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네요. <laughs> 아, 오늘도 아주 파란만장했습니다. 아까 전에. 아무래도 장박이다 보니까 조금 편리한 캠핑을 위해서 용품들을 좀 많이 가져왔더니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저녁에 출근을 해야 돼서 오늘은 텐트만 설치해 놓고 다음 주에 와서 즐거운 캠핑 라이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풍경 눈이 오니까 너무 좋네. 마지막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갈게요.
아, <laughs> 저기가 저희 텐트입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